와, 이 미친 새끼야, 고만 좀 떨어져라. 헤헤헤헤. 졸라게 떨어지네, 씨파. 안녕하십니까, 인간지표 나만사면물린다티비의 물린다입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요. 아, 폰을 켜자마자 오늘 급락을 했습니다. <laughs> 너무 심하게 빠지는데 BULZ 약 구 퍼센트 쳐빠지고 tqqq 마이너스 육 퍼센트 쳐빠지고 SOS 마이너스 칠 퍼센트 빠지고 어, FNGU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쳐빠지고, 이 미친 새끼야. 비엔케이 사 퍼센트 빠지고 완전히 개폭락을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경고를 했죠. 제가 뭐라고 경고를 했습니까? 자, 제가 인간지표 아닙니까? 그래서 단톡방에 어, 글을 남겼는데요. 영상 만드는데 생각보다 좋아요, 구독이 작아서 숏 물량을 정리한다고 얘기를 해놨습니다. 자, 숏 물량을 오늘 결과에 따라서 생각하고 롱으로 몰빵 준비한다고 이 글을 남겼는데 단톡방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제발 물량을 정리하지 말라고, 숏 제발 좀 치라고, 아, 숏 물량 정리하고 롱에 탄다고 얘기했더만은 바로 폭락을 시킵니다. 뭐 이런 게 다 있노 진짜. 지금 인버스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내가 숏을 치지 않겠다, 인버스는 절대 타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바로 인버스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FNGD 십일 퍼센트 급등. 시부랄 숏을 탔어 했어. 아니, 내가 숏을 안 탄다고 하니까 숏이 올라가는 이런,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참말로 어이가 없네 진짜. 자, 지금 계좌가 다시 개폭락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 대 지수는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일 점 이육 하락을 했습니다. 아따마 다우다. 자, 나스닥은 일 점 칠팔 급락을 했고요. 시부라 진짜 작같다 진짜. 도망치세요 여러분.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삼팔 하락을 했고요. 아따마 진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무려 이 점 사팔 급락이 났습니다. What the fuck? 필라델피아 what the fuck? 오늘 십 년물 국채 금리가 무려 삼 점 팔육, 이 년물 국채 금리는 무려 사 점 육까지 올라갔습니다. 초급등을 했는데요. 이 초급등 때문에 나스닥이 조금 더 많이 빠졌습니다, 여러분. 자, 국채금리 삼 점 팔육 위험한 상태입니다. 하... 자, 오늘 주가가 하락한 이유를 한번 알아봅시다. 자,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발표가 됐는데요. 저 예상치 영 점 사인데 지금 실제로 영 점 칠, 상당히 높게 나왔고요. 자, 근원 생산자 물가지수도 예상치 영 점 삼이었는데 실제 영 점 오가 나왔다. 지금 씨피아이 지수도 높게 나오고 피피아이 지수까지 높게 나옴으로써 물가가 생각보다 둔화가 되지 않고 있다. 조금 위험한 상황이다. 지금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다. 이런 생각 때문에 지금 주가가 지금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신규 실업 수당 청구수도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지고 있고요. 고용시장은 여전히 어, 튼튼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아줌매가 나와가지고 또 입을 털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높으시 금리 인상을 높여야 한다. 영 점 이오를 예상하고 있는데 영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려야 한다고 이 아줌마가 입을 좀 털었고요. 최종 금리가 더 높아져야 한다고 또 아가리를 또 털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세인트루이스 시브랄 브라드 총재가 나와가지고 금리 인상을 지속으로 하면 물가 하락에 도움이 된다고, 어, 즉 계속 고금리를 유지해나고 이 씨부린 바람에 오늘 증시가 폭락을 한 거고요. 와, 오늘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맞았습니다. 와, 이건 큰데? 정말 센데? 어, 상승했던 만큼 조금 조정이 나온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이 추세선을 끊었는데 이게 조금 하락하기 때문에 조금 더, 어, 밑으로 하락을 할 수 있다는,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요 밑에서 왔다리 갔다리입니다, 여러분. 자, 결론적으로는 미국은 우상향한다. 이거는 뭐 변함없는 답 아닙니까? 자, TQQQ. 아, 오늘 많이 빠졌네요. 자, 뭐 TQQQ. 어, 하지만 크게 올랐던 만큼, 어, 약간 빠진 거고요. 어, 뭐 빠져봤자 뭐 요 정도까지 안 빠지겠습니까? 여러분 쫄지 마십시오. 이십일 달러까지 안 빠지겠습니까? 천천히 지금 따라가지 말고요. 천천히 한번 지켜보고 요 이십 선까지 내려올 수 있다. 자, FNGU 십일 점 사팔. 와, 씨. 자, 에프엔지유는 육십칠 달러. 요까지 하락하면 제가 매수하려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을 쫙쫙 벌리고 있습니다. 빅테크가 크게 올라갈 거다. 아, 기회 주나? 기회 주나? 자, 에스오에스의 칠 퍼센트. 예, 크게 올랐던 만큼, 어, 조정이 올 수 있죠. 뭐 떨어지지 봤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까지, 어, 떨어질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은 기다려 봅시다. 자, 여기에서 이십 선에서 또 맞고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가 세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매수하는 건 아니다. 여기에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변동성을 여러분들이 잘 이용을 하셔야 합니다. 자, 올라간다 예측하니까 결국은 내려갔다. 아, 인간 지표 대단하다, 진짜 대단해. 자, 오늘도 댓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역시 형은 대단해. 올라간다 예측하니 오늘 개폭락했습니다. 구구구. 아, 씨부라 진짜. 오늘 올라간다고 얘기하니까 주가 개폭락했고요. 나사문이 뭐 어떻게 했길래 오늘 차트가 이런 겁니까? <laughs> <laughs> 희망회로 돌렸더만 형님. 어, 증시가 폭락했네요. 자, 폼은 일시적이지만 클래스는 영원하다. 힘내세요. 자, 커뮤니티에 무슨 포지션을 잡는지 자주 올려주세요. 알겠습니다, 형님. 형님 뭐라고요? 수량을 모으신다고요? 전 팝니다. 이 사람 고수다, 고수. 하락론자의 유튜브 보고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다가 까치 땡벼락 맞은 사람도 있답니다. 아, 참말로 형님. 깔깔깔깔깔. 자, 달러 채권 계속 오르네. 띵받네. 돌아삐겠네. 자, 훨씬 더 큰 시련을 겪어봤습니다. 자, 내 말 들어요, 롱. 저 롱 좀 이따 탈 거고, 형님. 자, 오늘도 댓글이 상당히 많고요. 이 댓글로 인해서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자, 버스 그만 타고 리무진 타자. 오늘 떨어지는데. 자, 유튜브 조회수보다 댓글 더 많죠? 자, 오늘은 인버스다. 믿고 보는 인간지표. 자, 오늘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자, 형님 롱 외치자마자 풀장에서 빠지고 있습니다. 뭔가 무섭습니다. 저도 무섭습니다, 형님. 자, 인버스 정리하라니까 형님 정리하려고 하니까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자, 숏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롱 친다고 하셨는데 세력들이 이거 보고 하락시킬까봐 무섭습니다. 형님 오늘 롱 외쳤는데 오늘 주가 폭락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바라 바라 바라. 자, 오늘도 내 영상을 보시고 어, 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